물가로 한번 내려와 봤습니다. 자, 여기 물가요. 지금 냉이 종류 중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냉이가 있어가지고 또 이렇게 길을 가다가 멈췄습니다. 요거는 황새냉이 아마 저 지난번에 소개를 한번 해드렸죠. 그죠? 자, 황새냉이입니다. 이거는 확실하게 아시죠? 그런데 요렇게 이파리가 생긴 녀석이 있어요. 같은 녀석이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근데 요렇게 생긴 녀석이 있어요. 요렇게 이파리가. 또 요렇게 생긴 녀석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요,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녀석과 다른 녀석입니다. 얘랑 얘는요 달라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얘가 달라요. 자, 얘는 속속이풀이라 그래요. 속속이풀. 냉이랑 마찬가지 십자화과인데요. 속속이풀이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얘는요, 얘는 개갓냉이에요. 얘도 개갓냉입니다. 개갓. 자, 이렇게 기부잎은요, 바닥에 있는 잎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개갓, 갓처럼 생겼어요. 갓. 근데 속속이풀은 처음에 나올 때부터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 이 뿌리잎이, 예, 기부잎이라고 얘기하는데 기부잎이 처음에 나올 때부터 이렇게 갈라져 있어요. 근데 얘는 안 갈라져 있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얘는 개갓냉이, 그리고 얘는 속속이풀이에요. 그리고 개갓냉이는 둘 다 이제 꽃을 나중에 이제 보여드릴 텐데 노란 꽃을 피우긴 합니다. 네. 냉이는 흰 꽃을 피지만, 예, 속속이풀이랑 그 다음에 개갓냉이는 노란 꽃을 피우죠. 냉이 종류는 우리가 도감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것들은 뭐 한 70종 정도 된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 국내에서 자라고 있는 건 한 30종 정도이고, 우리가 눈으로 그냥 볼 수 있는 거, 흔히 볼 수 있는 거, 길거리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은 한 10여 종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중에서 논과 밭, 그 다음에 이렇게 물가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을 다 합친다고 치면 한 10종 정도 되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속속풀이나 개갓냉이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여기 보는 황새냉이, 그 다음에 논냉이, 그리고 아까 보셨던 말냉이, 또 좁쌀냉이, 그 다음에 다닥냉이, 콩다닥냉이, 그리고 몇 가지가 더 있어요. 예, 그거 나중에 한번 소개를 한번 드릴게요. 산에서 나는 냉이도 있기 때문에 그 산 황새냉이 같은 경우는 뭐 황새냉이랑 거의 비슷하지만은 어쨌든 특이한 그런 그 냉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 드릴게요. 자, 물가에서 자라는 식물들을 또 한번 소개를 한번 해 드려야 되겠네요. 예, 여기 물층계나물이 있는데 물층계나물도 한번 소개를 한번 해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고마리가 지금 밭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네, 고마리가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물가에서 말씀드렸습니다.